안녕하세요. 남자친구 집에 결혼 허락 받겠다고 처음 인사드리러 간 날에 망해도 싼 집 구석 제 손으로 직접 뒤집어 엎어버리고 왔습니다. 남자친구와는 연애는 길게 해왔지만 두 사람 사이에 결혼 이야기 오간 지는 얼마 되지는 않았어요. 이만 끝내자고 결혼 이야기 뒤집어 엎어버리고 나서 얼마 동안은 자기가 잘못했다, 앞으로 잘하겠다 하면서 자기한테 기회 좀 달라. 이제 고작 부모님한테 인사드리는 단계인데 그때 일어난 일 가지고 파혼하자고 하는 거 너무한 거 아니냐. 다시 한번 만회할 기회를 주라 하면서 매일같이 저에게 빌다시피 연락이 왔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남자친구도 남자친구지만 그딴 집구석에 두 번째 기회고 뭐고 줄 필요조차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더 끌어봐야 시간 낭비라는 생각에 하루빨리 손절하는 게 나은 것 같아 후련하게 정리했네요. 저랑 남자친구 사이에 본격적인 결혼 이야기 나온 건 채 두 달도 안 된 기간인터라 파혼이라는 말보다는 그냥 정리했다고 하는 게 깔끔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남자친구와 저는 동갑내기 커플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일을 시작했기에 남자친구보다 취직도 훨씬 빨리 했어요. 남자친구는 대학 졸업 후 군대를 다녀온 뒤에 2년 정도 준비 기간을 가진 끝에 취직하게 됐고 이제 경력 2년차 사원입니다. 저랑은 취직 준비 막 하던 시기에 연애를 시작했어요. 연봉 자체만 두고 보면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는데 아무래도 사회생활 시작한 시기가 제가 훨씬 빨랐다 보니 모아놓은 돈만 두고 본다면 제가 훨씬 많았어요. 하지만 그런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결혼하면 같이 벌 건데 지금 당장 제가 돈 얼마 더 있는 게 뭐가 중요한가 싶었지요. 제가 모아놓은 돈이 더 많았다고 해봐야 7천 남짓한 돈이었는데 억대로 차이나는 돈도 아니고 했으니 말이죠. 진짜 중요한 건 우리가 결혼 후에 맞벌이를 하면서 한 달에 얼마 정도를 벌고 저금을 할 수 있느냐라고 생각했어요. 두 사람 벌이 합치면 꽤나 큰 돈이었기에 어줍잖게 모아놓은 돈이 얼마나 있네 하면서 시간 낭비하기 싫었고 하루라도 빠르게 결혼하고 살림 합쳐서 그거 따지고 있을 시간에 돈 한 푼이라도 같이 더 아끼고 저금하는 게 맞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다만 저희 부모님께서는 결혼을 그렇게 서두를 필요 있냐는 식으로 말을 하시긴 했어요. 결혼 자체에 대해서는 제가 좋다니 반대를 하지는 않으셨는데 앞으로 더 좋은 조건을 가진 사람도 나타나지 않겠냐 하는 뜻이셨지요. 현실적인 조언이었지만 결혼이 조건만 가지고 하는 건 아니라 생각했기에 그때는 부모님이 왜 저러시는가 했었어요. 아무튼 남자친구를 처음 인사시켰을 때는 반대까지는 아니셨지만 결혼을 다시 생각해보라고 하셨던 터라 조금 걱정도 되긴 했습니다. 그래도 사위 될 사람 처음 인사하러 오는 날이라고 인사시키기로 한 며칠 전부터 해서 어머니께서 저한테 남자친구가 음식 뭐를 좋아하느냐, 특별히 못 먹는 음식은 있느냐 하는 그런 것들을 물어봐 왔습니다. 평소에 남자친구가 즐겨 먹는 것들로 해서 몇 가지 좋아하는 음식 말씀드렸어요.
저는 그냥 그중에 아무거나 하나 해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던 거였는데 어머니께서 혹시나 직접 한 음식과 사 먹는 게 맛이 다르니 입에 안 맞을 수도 있지 않겠냐며 번거로웠을 텐데 제가 말한 음식 몇 가지들을 전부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날 음식은 전부 어머니께서 직접 하신 음식들로만 준비했고 그날 차린 것 중에 밖에서 사온 건 음료수밖에 없었어요. 남자친구가 평소에도 능글맞고 넉살 좋은 성격인데 상 차려져 있는 걸 보고 임금님 수라상도 이보다 좋을 수는 없을 거라며 먹는 음식마다 엄지 치켜들면서 연신 엄청 맛있다 칭찬 일색이었고 평소에도 입이 짧은 편에 양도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이었는데 앉은 자리에서 밥 세 공기를 그냥 비워버리더라고요. 열심히 준비하셨던 만큼 저희 어머니도 맛있게 먹는 모습 보니 엄청 뿌듯해하셨지요. 거기에 더불어서 남자친구가 저희 집 올 때 배 한 상자를 사왔었는데 저희 부모님 앞에서 직접 과일을 깎으면서 결혼하면 저한테 사소한 집안일 안 시키고 자기가 직접 다 하겠다 하는 식으로 또 어필을 하더라고요. 결혼을 탐탁치 않게 생각하셨던 것도 있고 해서 걱정했는데 그 특유의 넉살에 부모님이 남자친구를 좋게 보셨나 봐요. 다른 건 몰라도 성격 하나만큼은 참 좋아 보인다 하시며 둘이서 행복한 게 최고지 돈 얼마 같은 조건이 뭐가 더 중요하겠냐며 흔쾌히 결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몇 주 지나지 않아서 제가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되었습니다. 빈손으로 갈 수는 없으니 저도 과일 한 상자 사서 가져가려고 했는데 저희 부모님께서 아는 분 통해서 한우 선물 세트를 어디서 구해오셔서는 제 손에 들려보냈어요. 남자친구도 배 한 상자 사온 게 전부였는데 굳이 한우까지 바리바리 싸서 들고 가야 되나 싶었는데 부모님께서 하나 받았다고 해서 똑같이 하나만 해주고 그렇게 계산적일 필요가 뭐가 있냐시며 이제 한 식구 되는데 그런 거 따지지 말고 어쩌다 아는 지인분 덕에 들어온 한우고 우리 식구 먹을 것도 똑같은 게 하나 더 있으니 나눠 먹는다 생각하고 하나 드리고 오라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저도 과일 한 상자 들고 한우 세트까지 낑낑거리며 들고 가 남자친구 집에 도착을 했는데 솔직히 실망스럽다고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저희 집 왔을 때랑은 너무나도 비교가 되었거든요. 점심 식사 시간에 맞춰서 만나기로 했어요. 오며 가며 하는 거리도 있고 해서 저녁보다는 점심이 좋겠다 싶었고 저랑 남자친구가 근처에서 만나 같이 집으로 향하기로 했는데 저희 도착할 시간 맞춰서 점심 식사도 미리 준비해 놓으셨거든요. 그런데 상 위에 차려진 음식들을 보니 일회용 용기에 담겨 있는 걸 보아하니 배달음식 뿐이었습니다. 직접 음식을 안 해줬다는 사실이 서운하다거나 성의 없다고 기분이 나빴던 건 절대 아니에요. 문제는 메뉴에 있었습니다. 남자친구는 뭐가 문제인지도 못 느끼고 있는지 차려놓은 상을 보더니 우리 엄마 돈 좀 썼겠네 하면서 낄낄거리고 너스레를 떨고 있는데 평소에는 장점이라 생각했던 그 넉살도 그 순간만큼은 왜 그렇게 꼴도 보기 싫은지 싶고 저를 더 열받게 만들 뿐이었습니다. 근처에 잘하는 횟집이 있는데 거기서 배달을 시켰다고 하는데 횟집이다 보니 곁들여 나오는 찬들이 종류도 많았고 구성도 제철 생선들로 실하게 구성돼 있긴 했지만 문제는 제가 날생선은 전혀 입에도 못 댄다는 거였어요. 개인 취향이긴 하지만 저는 도무지 회 특유의 물컹한 식감도 그렇고 비린내 때문에 심한 건 제대로 삼키지도 못할 정도입니다. 그나마 구워서 먹으면 몇 침 먹기는 하는데 그것마저도 입맛에 잘 안 맞아서 찾아 먹어본 적 한 번도 없고요. 거기에 어패류에 대해서는 심한 건 아니지만 알레르기까지 있어서 해산물에만큼은 쥐약이에요. 그날 차려져 있던 것 중에서 제가 먹을 수 있을 만했던 건 밑반찬 하라고 나온 김치전이랑 안주하라고 나온 떡볶이가 전부로 보였습니다. 제 식성 때문에 제가 까탈스러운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솔직히 남자친구에게 크게 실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 집에 남자친구가 인사 올 때는 며칠 전부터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 그런 거 다 고려해가며 준비했잖아요. 남자친구가 못 먹는 음식이 따로 있는 건 아니지만 취향 고려해서 음식도 준비했었고요. 그렇다고 남자친구가 제가 해산물이며 회 못 먹는 걸 모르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연애한 기간이 3년인데다가 제가 날생선 못 먹는 거 가지고 이야기한 게 몇 번인데 충분히 미리 부모님께 인지를 시켜드릴 수 있었던 부분이라 생각했고 그러지 않은 남자친구에게 참 서운했어요. 그래도 최대한 좋게 생각하려고 노력했지요. 남자친구 부모님이 무슨 잘못이 있으시겠냐. 눈치도 없고 내가 해산물 못 먹는다는 사실 미리 전하지 않은 남자친구 잘못이다 생각하려고 했고 저도 준비해주신 정성이 있는데 처음에는 싫은 티 안 내려고 노력을 했어요. 준비해온 선물부터 드리고 인사를 드렸더니 남자친구 어머니가 우리 아들 먼 데서 오느라고 고생하고 배고팠을 텐데 일단 밥부터 먹고 하자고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때까지도 남자친구는 제가 회를 못 먹는다는 사실도 인지하지 못했는지 배가 고프다며 식탁의자 빼서 자리에 앉기 바빴어요. 그나마 김치전이랑 그런 게 있어서 그걸 반찬 삼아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식사가 어느 정도 진행되었을 때 그제서야 제가 회를 전혀 입에 못 대고 있는 사실을 눈치챈 건지 저보고 왜 그렇게 밥을 깨작거리고 먹냐며 뭐 입에 안 맞는 게 있냐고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크게 눈치 보지 않고 사실은 제가 다른 해산물도 그렇지만 특히 회를 잘 못 먹는다고 사실대로 이야기했습니다. 거기에 악의 같은 건 전혀 없었어요. 아무도 말을 안 해줬는데 그걸 알고 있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겠어요? 오히려 제가 모처럼 저온다고 준비해 주셨는데 아무것도 못 먹고 깨작거리고 있어서 죄송하다고 먼저 말을 했습니다. 제가 먹을 게 없다고 눈치 줄 생각으로 그런 건 절대 아니었고요. 하지만 나 다르고 어 다르다잖아요? 그런데 이어진 남자친구 어머니의 반응이 참 그렇더라고요. 그제서야 남자친구도 제가 못 먹는 음식들만 차려져 있다는 걸 눈치챈 건지 한마디를 하는데 남자친구 말을 들으니 더 어이가 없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이 모든 상황을 엄마한테 덮어씌울 생각이었는지 자기가 말하지 않았냐고, 얘 회 같은 거 먹을 줄 모르니까 돈가스라도 하나 시켜놓아달라 자기가 부탁하지 않았냐고 하더군요. 말인즉슨 남자친구는 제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게 집에다가 제가 회를 못 먹는다는 사실을 미리 전했다는 소리잖아요?
그런데도 굳이 남자친구 어머니는 제가 못 먹는 음식으로 식사를 준비하셨던 거고요. 이어진 남자친구 어머니의 대답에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를 보고 한다는 소리가 사람이 못 먹는 음식이 세상에 어디 있겠냐면서 안 먹어버릇해서 맛있는 걸 모르는 거라고 하더군요. 없어서 못 먹는 사람들이 지천에 깔렸는데 배떼지가 불러가지고 안 먹는 거지 못 먹는 게 아니라나요? 일부러 잘하는 집에다가 시킨 거니 이참에 먹어버릇 해보라면서 회를 한점 집어서 제 입으로 들이밀더라고요. 제가 난감해하니까 회는 초장 맛으로 먹으면 된다고 하면서 초장이 바닥으로 뚝뚝 떨어질 정도로 듬뿍 찍어서 다시 들이미는데 그 덕분에 회 냄새는 심하게 맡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도무지 먹을 엄두가 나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거부를 하자 남자친구 어머니는 이 맛있는 걸 왜 안 먹냐면서 회가 비려서 못 먹는다는 건 그동안 못하는 집에서 안 싱싱한 횟감으로 먹어서 그런 거라며 또다시 일부러 잘하는 집에 시켜 준비한 거라는 사실을 강조하더라고요. 마치 저를 위해 특별히 신경 써서 준비한 것들이라는 듯이 말이죠. 하지만 저를 진짜 신경 썼다면 구태여 제가 못 먹는 음식을 준비했을까요? 다 다른 이유가 있었고 저를 위해서가 아니라 귀한 아드님 위해 준비했다는 사실을 얼마한가 알게 되어버렸습니다. 끝까지 저한테 권하던 회를 제가 먹지 못하고 앞접시에 덜어두니 한숨을 쉬면서 한탄을 하더군요. 이 맛있는 걸 왜 안 먹는지 이해가 가질 않는다며. 우리 아들 장가 보내면 그 좋아하는 회는 앞으로 다 먹었다고 하면서 얼굴 잔뜩 못마땅한 표정을 숨기지 못하고 궁시렁대더라고요. 아들 장가 보내면 회는 다 먹었다는 말이 무슨 말이겠나요? 남자친구가 회를 좋아하는데 괜히 저 때문에 자주 못 먹고 그러는 게 속상하니 인사하러 온 참에 회 먹는 방법을 가르쳐주겠다는 심보로 오늘을 준비했다는 소리잖아요? 사실상 이 상황의 원흉이나 마찬가지인 남자친구는 저한테 미안한 기색조차 보이지 않고 있었어요. 자기는 미리 말했으니 잘못 없다, 뭐 이런 생각이었을까요? 오히려 우라들 장가가면 회는 못 얻어먹겠네 하는 엄마 걱정에 한다는 대답이 자기가 회 먹고 싶으면 엄마 집 와서 먹으면 되지 뭘 그렇게 걱정을 하냐며 낄낄대고 있는데 진짜 이 자식이 내 남편 될 사람이 맞나 싶더라고요. 억지로 웃을래야 웃을 수도 없는 상황에 남자친구 아버지가 입을 열었어요. 그래도 밥 한 끼 먹이겠다고 우리 예비며느리 집까지 초대했는데 맨밥만 먹여서 보내면 쓰겠냐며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다 제가 올 때 건네드렸던 한우가 생각이 나셨나 봐요. 남자친구 아버지가 그러면 회야 우리 집 사람들은 없어서 못 먹는데 선수들끼리 알아서 끝내고 우리 예비며느리한테는 아까 가져온 한우 좀 꺼내 구워주면 되지 않냐고 남자친구 어머니한테 말을 꺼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남자친구 어머니 눈이 날카로운 살쾡이 눈으로 바뀌더니 누가 봐도 경거망동하지 말라는 듯한 신호로 아버님 어깨를 손바닥으로 탁 내리치더군요.
그러더니 한쪽 눈을 깜빡깜빡거리며 조용히 좀 있으라는 듯이 신호를 주는데 옆에서 보는 저도 속이 뻔히 보이는 그림이었어요. 누가 봐도 괜히 시키지도 않은 짓 하지 말고 입방정 떨지 말라고 신호를 보내고 있구나 싶었어요. 눈치 없는 게 집안 유전인 건지 남자친구 아버지는 대놓고 티내는 신호도 눈치를 못 채고는 눈 한쪽을 계속 깜빡거리는 남자친구 어머니한테 눈에 뭐라도 들어갔냐며 고기 몇 점 구워오라 하지 않았냐고 말을 꺼내시더라고요. 남자친구 어머니는 아버님한테 눈치채게 만드는 걸 포기한 건지 오늘 점심 시키는데 쓴 돈이 얼만지나 아냐면서 저녁엔 뭘 먹어야 될지 고민이다 하면서 대놓고 티를 팍팍 내더군요. 그렇게 대놓고 티를 내는데도 남자친구 아버지가 이해를 못할 수도 있으니 이젠 저한테 눈치를 주는 거예요. 저한테 회를 그럼 진작에 못 먹는다고 말하지 그랬냐며 그래도 음식 조금 들어갔으니 따로 고기 먹을 배는 없지 않겠냐고 물어오는데 그게 무슨 뜻인지는 안 봐도 뻔하더군요. 내가 이상 차리는데 쓴 돈이 얼만데 고기까지 구워 먹으려고 그러냐, 그냥 안 먹겠다고 한마디 해라. 이렇게 신호를 주는 거잖아요. 남자친구도 그제서야 무슨 상황인지 눈치를 챈 건지 저한테 한다는 소리가 집에 가는 길에 자기랑 둘이 맛있는 거 사 먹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사실상 그 말 한마디에 다른 걸 다 떠나서 이 자식을 믿고 결혼을 하면 안 된다는 확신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친구 어머니 원하는 대로 고기 안 먹어도 된다고 한마디 했습니다. 말 끝나기 무섭게 남자친구 어머니 표정이 환해지는데 거기다 대고 이어서 제가 또 한마디 했어요. 결혼 허락 받으러 온 자리이긴 한데 이딴 집구석에 며느리로 오는 제가 너무 아까워서 이 결혼은 못하겠다고 오늘 일도 결혼도 없던 일로 하자 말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난데없는 상황에 세 사람 모두 눈만 꿈뻑이면서 넋을 놓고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세 사람을 뒤로 한 채 냉장고 앞으로 다가가서 제가 사온 과일이랑 한우 세트도 도로 챙겨서 나왔어요. 그 와중에도 남자친구 어머니는 그걸 왜 도로 가져가냐며 허둥지둥 대길래 이건 제가 제 시부모님 되실 분들 드리려고 가지고 온 거지 자선사업가도 아니고 생판 남한테 먹으라고 가져온 거 아니라고 했어요. 아들 혼사가 박살나는 와중에도 제 생각을 어떻게 돌려보려는 게 아니고 한우 걱정이나 하고 있으니 갑작스런 파혼 결정이지만 참 잘했다는 생각뿐입니다. 저 사람들한테는 당장 예비 며느리 될 저보다 그깟 한우 세트가 더 중요했던 거잖아요? 남자친구는 그제서야 사태가 심각하다는 걸 깨달은 건지 제 편을 들어주더라고요. 자기가 고기 한 덩이 꺼내서 맛있게 구워줄 테니 그거 먹으라고 그러고 있고 남자친구 어머니는 그 와중에도 고기를 사수하고 싶은 건지 서랍장에서 동네 배달음식점 전화번호 적혀있는 광고책자를 들고 나와서는 저보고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고 하면서 치킨이니 피자니 시켜주겠다 이러고 있대요. 남자친구한테 참 일찍도 내 편 들어준다고 그렇게 나를 도와주고 싶으면 와서 문이나 열어달라고 했습니다. 과일 상자니 한우 세트니 손이 가득 차서 문을 못 열겠다고요.
그 와중에 남자친구는 엄마 눈치를 보는 건지 제 눈치를 보는 건지 문을 열까 말까 열까 말까 쭈뼛거리길래 그냥 답답해서 제가 팔꿈치로 문 열고 뛰쳐나왔네요. 몇 걸음 가지 않아서 남자친구가 저를 쫓아나왔는데 신발도 안 신고 뛰쳐나온 걸 보니 마음이 급하긴 급했었나 봐요. 그런데 어이가 없게도 남자친구는 저를 원망하면서 이 상황을 제 탓을 하는 겁니다. 그깟 고기 한 덩이 안 구워졌다고 이렇게 가버리는 게 어디 있냐네요. 이렇게 가버리면 엄마 아빠가 너를 어떻게 생각하겠냐고, 결혼은 다 물 건너가는 거라고 얼른 들어가서 사과드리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고 하는데 그 와중에도 이걸 제 탓으로 만드는 남자친구 꼴을 보니 치가 떨리더라고요. 설마 내가 내 손으로 가져온 한우 세트 먹고 싶은데 못 먹게 해서 집에 가는 것처럼 보이냐고. 어이가 없어서 들고 있던 한우 세트 상자를 그대로 남자친구 얼굴에다 힘껏 후려쳤어요. 상자가 터짐과 동시에 안에 있던 내용물이 바닥에 뒹굴었어요. 내가 설마 이까짓 거 못 먹게 해서 파혼하겠다 하겠냐고, 이거 니 줄 테니까 집에 가서 엄마랑 아빠랑 실컷 구워 먹으라고 했습니다. 뒤를 안 돌아봐서 모르겠는데 떨어진 고기를 줍느라 그런 건지 저한테 한 대 맞고 넋이 나간 건지 모르겠지만 그러고 나서 더는 쫓아오지 않더라고요. 아파트 사람들이 무슨 구경이라도 났는지 저희 싸우는 꼴을 구경하고 있었는데 쪽팔리거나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 어차피 남자친구 아니면 이쪽 동네 근처에 올 일은 평생 없을 테고 주민들 입방아에 오르내리면 그 주인공은 제가 아니라 남자친구네 식구들이겠지요. 남자친구는 그날부터 계속 연락이 와서 원래 결혼 준비하면서 그런 걸로 다투고 다들 그런다더라. 그런 거 조율하는 것도 결혼하는 과정 아니겠느냐 하면서 결혼 준비 시작하자마자 어떻게 이렇게 뒤집어 엎어버릴 수 있냐고 계속 저보고 한 번만 화풀고 다시 시작하자는 연락이 왔습니다. 그 와중에도 자기 결혼한다고 회사며 친구들한테도 다 말했는데 양가에 처음 인사하자마자 파혼하게 됐다고 하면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보겠냐며 체면을 찾고 있길래 그제서야 정말 제가 좋은 결정 내렸다는 확신이 생기면서 지금 네 체면이 중요하냐 한마디 해주고 이제 완전히 쫑난 거니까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말라고 한마디 해줬네요. 처음에는 저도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었는데 마음 추스르고 곰곰이 생각해보니 차라리 더 진행되기 전에 시작하자마자 끝난 이 상황이 더 잘 된 게 아닌가 싶어요. 사람 초대해놓고 저따구로 나오는 집에 며느리로 들어가 봐야 제가 앞으로 받을 대우 뻔한 거 아니겠어요? 그 꼴 당하고도 꾸역꾸역 결혼했으면 아마 지금 받았던 취급의 반도 못 받고 아주 사람 우습게 봤을 겁니다. 제가 어디 모자란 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앞길 창창하고 나이가 많은 것도 아닌데 며느리 우습게 보는 시댁보다 며느리도 자식처럼 아껴주고 이뻐해주는 집안 식구가 되는 게 백배 천배 낫지요. 부모님께서도 차라리 잘 된 것 같다고 속이 후련하다 하십니다. 어른 말 들어서 나쁠 거 없다. 사람 보는 눈은 경험에서 나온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이제는 이해가 가네요. 부모님께서 저에게 해주신 말이 그래도 힘이 됐어요.
여태까지 만난 시간보다 앞으로 살 날이 더 긴데 그거 아까워하지 말고 보란 듯이 잘 살면서 더 좋은 사람 만나는 것만큼 그 집구석 배 아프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또 없을 거라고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완전 괜찮아졌어요. 그때 남자친구한테만 그러지 말고 남자친구 어머니한테도 제대로 한 방 먹여주고 나왔었으면 하는 후회가 조금 남기는 하는데 그래도 할 말 다 했고 참교육 제대로 시켜줄 수 있었으니 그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